그래서 인생이란 잘 끝마쳐야 하는 과제와 같아서 그냥 잘 살아내고 견뎌내는 것만으로 그냥 그 자체로 멋진 일이라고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에요, 사실. 언제나 그대 곁에 세이. 이미 지나간 것들과 아직 오지 않은 것들이 공존해 있는 7월. 지난 6개월을 떠올려 보니 바람이 불어왔던 날, 폭풍우가 휘몰아치던 순간, 기쁨이 창을 열고 들어왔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당시엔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바람에 닿으면 바람처럼, 물에 닿으면 물처럼, 흐름이 빚어낸 자연스러운 물결처럼 잘 흘려보내고 결국 저는 저만의 바다로 다시 돌아온 듯해요. 흐르되 부정하지 않는 마음으로, 흔들리되 스스로를 잃지 않으려 애썼던 그 모든 순간이 결국 나를 더 나답게 만들고 있었음을 알게 된 시간들. 완벽히 떠나보내야만 비로소 채워지는 것들이 있다는 걸 배운 시간들. 무엇을 잃었는지보다 무엇이 남았는지에 집중하며 오늘 2025년 상반기의 페이지를 조용히 덮어봅니다. 여름이라는 계절은 매번 자꾸 돌아오지만 올해의 여름은 늘 하나뿐. 그러니 그대들의 올 여름도 최고의 여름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그대세이 시작합니다.
따뜻한 홍차를 품고 할머니와 오후의 한때를 보내는 것이 잔의 기쁨이었죠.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잔은 자신이 더는 자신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서글픈 마음으로 하염없이 시간만 흘려보냈어요. 내 안에 달님을 띄우다니 이런 일은 처음이야. 잔 주위에서 꽃들도 살랑살랑 춤을 추었습니다. 채운다는 것, 글 그림, 다다 아야노, 파스텔 하우스.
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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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떻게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그쵸?
맞아요, 맞아.
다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뜨거운 여름에 군포까지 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7월, 저희가 이제 너무 덥잖아요. 7월 지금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 상반기가 이제 절반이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주제가 이미와 아직이 공존하는 7월이라고 타이틀을 붙여봤어요. 6개월 동안 이미 지나간 것들이 있고, 저 아직 오지 않은 것들이 있는 요 7월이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7월이라는 시기, 여름인데, 네, 이미 지나간 계절, 그리고 봄이 지나갔고 여름이라는 터널을 우리가 지금 뜨겁게 지나고 있으면서 아직 오지 않은 계절, 가을과 겨울, 그래서 그 가을과 겨울에 대한 기대감, 그것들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한번 상반기를 생각하면서 정리하고 쉼표를 한번 찍고, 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계절에 대해서, 다가올 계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그림책은 신간책이에요. 그래서 채운다는 것, 제목이 채운다는 것이라는, 네, 이거 예쁘죠?
네, 너무 예쁘다.
네, 네.
응.
그리고 일본 작가님이세요. 다다 아야노 글 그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찻잔 이야기예요. 주인공이 찻잔이에요, 여기. 네, 어떤 이야기인지 잠깐 말씀을 드리면, 그 찻잔이 이제 태어나자마자 훈련을 해요. 나름대로 이제 찻잔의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 얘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네, 훈련을 하고 끊임없이 훈련을 받았고, 세월이 흐른 뒤에는 이제 거기 그 텍스트로 나와 있어요. 믿고 일을 맡길 정도로 듬직해졌다. 네, 그렇게 해서 할머니 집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할머니 집에서 시간이 되면 홍차를 따라서, 요 찻잔에 이제 홍차를 따라서 할머니가 드시죠. 그래서 그 역할을 수행을 아주 잘하는 친구예요. 찻잔 친구가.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잘 지내다가 어느 날 이제 어떤 그 삶의 변수가 생겨요. 이 찻잔에게. 그로 인해서 이제 나의 수동적이었던 삶이 능동적으로 바뀌게 되는, 네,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저희의 삶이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 책을 가지고 왔는데, 저희도 이제 살다 보면은 삶의 변수라는 게 생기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예측하지 못했던 일. 예, 그렇게 삶의 갈래가 달라지는 것 같다. 저희도. 그래서 제가 요 책을 가지고 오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 찻잔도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으로 성공을 한 거죠.
네, <laughs> 믿음직스럽게, 예, 맡은 일을 수행을 잘하면서, 예, 근데 사회적으로 되게 많이 성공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제 전환점? 뭐가 이렇게 계기가 생기면서 이제 삶이 바뀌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저의 상반기를 한번 이제 돌아보게 된 거죠. 요 주인공 책에 주인공이랑 이제 비유, 제가 이제 대입이 돼가지고 <laughs> 나의 상반기는 어땠나, 나도 이렇게 맡은 역할을 수행해 가면서 잘 살다가 어떤 변수가 있지 않았나.
음,
그리고 그거를 딱 맞닥뜨렸을 때 처음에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마음도 컸고, 네, 그 그림책 내용이랑 이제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대비가 돼가지고 나는 어땠지?
음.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그러니까 묻고 싶은 질문, 예, 세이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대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2025년 이미 지나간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 아쉬움이 큰가, 아니면 기쁘고 즐거웠던 상반기였나, 아니면 또 이런 삶의 변수가 있었던 그런 사건들이 혹시 있으셨나. 네, 그거 질문을 제가 가지고 와봤고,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이제 다가올 계절이 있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고, 아직 다가오지 않은 계절에 대해서 기대와 설레임이 크신지 아니면 두려움이 더 크신지, 그거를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저는 사실 나이 먹으니까 <laughs> 자꾸 나이를 얘기했는데 나이 젊죠. 아직은 젊지만, 네, 많이 젊은가요?
그렇죠. 많이 젊죠. 네, 많이 젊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두려움이 더, 아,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 뭐 이렇게 설레임보다는 이제는 좀 두려움이 더, 네, 하루하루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예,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음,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두려움이 더 큰 것 같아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는 뭔가 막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막 설레고 막 이런 거보다는 <laughs> 예, 그냥 편안했으면 좋겠다. 뭐 이제 남은 하반기도 아, 뭐 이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어떠셨는지? 저는 아까 오프닝 멘트로 지난 6개월을 떠올려 보니 바람도 불고 폭풍우도 치고 <laughs> 물론 기쁘고 뭐 이런 일들도 있었지만 그건 너무 찰나인 것 같고 늘 생각을 하면, 예, 근데 그 당시에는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결국에는 또 흘러가니까, 네, 그렇게 이제 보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떠셨는지 한번 저희끼리 돌아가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음.
어떠셨나요? 지난 상반기. <laughs> 딱 중간이에요, 지금이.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정말 딱 중간이네요.
네.
아니, 많은 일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참 상반기 생각보다 되게 알차게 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이 진짜 그대세이 되돌아보면 이게 처음에 시작했던 그 설레임도 있었잖아요. 막 이거 할 수 있을까? 가능할까? 막 이런 설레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그때 처음 시작했을 때 저희 모습 봤거든요.
네. 아,
와, 그 사이에 우리 되게 많이 컸더라고요. 되게 그때 막 우왕좌왕하고 막
엉망이었죠?
아, 그랬죠.
소리도 안 나고 막 이랬는데, 그쵸, 맞아요. 그랬는데, 지금의 이제 나를, 푸디를 되돌아보면, 어머, 그 사이에 언제 이렇게 컸지? 이렇게 여유 있어지고 뭔가 성숙해지는 느낌?
그쵸.
그게 굉장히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그 6개월의 시간 그냥 흘려보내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저희가 요즘에 처음으로 20만을 한번 찍어봤잖아요.
아,
아, 네.
그래서 이것도 늘, 아, 우리가 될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아직은 서서히 구독자는 늘고 있지만 조회수가 그렇게 하나가 뭔가 됐다는 것도 신기한 경험인 것 같고, 네, 그래서 이 시간들이 의미가 되게 있었고, 네, 저에게는 또 그 새로운 강사를 새로 또 해보는 기회들이 좀 생겨서 많이 재미있는 경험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분야를 열어가는 거, 그것도 또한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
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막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막 설레이고 막 이런 감정들이 아직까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신기하게. 그래서 그 아이들 만날 때 또 그 아이들의 반응, 좋은 반응들을 보여주면 그것 또한 되게 돌아오면서 너무 막 운전하고 돌아오면서 너무 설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아, 음,
막 기쁘고 막 이런. 그래서 아직까지 이런 인정을 받고 이런 거에 설렘을 많이 나는 갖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도 드는데, 그래서 하반기도 또 더 기대가 돼요. 그러니까 또 처음 이제 했던 분야에서 또 어느 정도는 되게 괜찮다는, 좋았다는 피드백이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하반기도 연결해서 그 피드백으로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기쁨을 얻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약간 지금 아직은 설레임이 많이,
음,
네.
네, 기다림, 네, 어떤 일들이 좀 벌어질까. 사실 아까 막 얘기하셨던 것, 지금 설레임도 있지만 아까 그래 무난하게 지나갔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laughs> 에너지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큰 일들은 감당하기가 너무 이제는 좀 두려운 거죠.
그쵸.
전에는 젊으니까 그냥 막 부딪혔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는 <laughs> 부딪히기 너무,
그쵸.
힘들어.
체력 너무 힘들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것 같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설레입니다.
버거워요. 네. 네.
네, 그대세이 덕분에
아.
아,
너무 신이 납니다. <laughs> 결론.
이게 두려움을 설레임으로 바꿔야 되는데
음,
예.
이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사실.
음,
예, 이제 어렸을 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쵸. 네.
배웁니다.
네. <laughs> 계속 두렵습니다.
근데 많이 막 설레이시고 이게 기대감이 늘 이렇게 삶에 대한 이게 왠지 그런 것들이 또 늘 계신 것 같아요.
아,
있으신 것 같아요.
고비를 지난 것 같아요. 그 고비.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쭉 내려갔던 그 고비가 있었거든요, 사실 제가.
음. 음.
근데 그 고비를 이제 언제 뭐지 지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나고 나니까 이제 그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누구나 고비는 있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너무 고비, 그 고비 또는 들어가 있는 그 우물 뭐 이런 것들에 너무 거기 몰입하지 말고 또 새로 올라가는 나의 단단한 기회로 받아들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늘 이런, 예, 몸에 배갖고.
<laughs> 좋은 말씀. 네. 네. <laughs> 여기 슈디님은 어떠신가요?
근데 항상 시간이 지나가면 어떤 결과에 대한 만족보다 아쉬움이 항상 먼저 남는 게 시간의 어떤 흔적인 것 같아요.
상반기. 네. 네. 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내가 아무리 뭘 잘했고 뭔가 잘 살아온 것 같아도 만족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저는 상반기 때 항상 3월까지는 큰아이 운동 때문에 정신없이 살고, 그리고 그 사이에 겨울에 한참 저희 그대세이 촬영할 때 그 추위 속에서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 서대문에 있는
예.
네.
첫 방송 찍으러 갔을 때 그 추운 날 이렇게 꽁꽁 싸매고 걸어 올라갔던 그 길이 잔상이 많이 남아요. 아, 이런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벌써 여름이라니. 아,
맞아.
기억난다.
여름이 오는 동안 우리는 그래도 뭔가 시스템적으로도 안정이 됐고 방송하는 스킬도 나름 개개인마다 늘었구나.
맞아요, 맞아.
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그 사이에 아르바이트 하면서 겨울 내 몸을 쓰는 일을 하면서도 뭔가 만족감도 얻었고, 근데 저는 이렇게 항상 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무난하게 보내는 게 가장 잘 살아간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큰 사건도 있고 뭔가 소소한 내 감정을 건드리는 것도 있지만 결국은 내가 그 안에서 어떻게 중심을 잡고 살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올해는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바람이 불어도 뿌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맞아요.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도 내가 얼만큼 유연하게 그 바람을 타야 되는지, 그리고 그 바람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로 크고 있는지, 그게 가장 저에게는 큰 화두였던 것 같고, 깊은 수렁에 이렇게 감정적인 기복이 있어서 빠진 적도 있는데, 그때마다 제 감정을 컨트롤을 할 수 있었던 건 그건 것 같아요.
네. 음.
그 가족의 힘, 그리고 아이들을 내가 어찌됐든 중심을 잡고 케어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냥 다시 일어나서 내 일상을 살아갔던 것 같아요.
네.
그게 가장 그래도 좋았던 것 같고요.
네.
하반기는 항상 두려움 뒤에 설렘과 기대가 오죠.
그렇죠. 맞아요.
음.
그 두려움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마음의 자세.
네.
근데 그 두려움도 결국은 막 딱 치다 보면 그게 저에게는 큰 어떤 설레임으로 남는 게 될 것 같아요. 그게 잘 되든 안 되든 어찌됐든 내가 해봤어. 올해 저의 모토는 그거였거든요.
맞아요.
무작정 부딪혀 보자.
음.
그래서 내가 안 해봤던 것도 해보고 싶었고 안 해본 거에 대한 도전도 있었는데 제가 매달 그 노트에 한 달에 그 기록들을 적어놔요.
네네.
그림과 함께. 그림은 못 그리지만 근데 6월달 정리를 하면서 이거를 해봤는데
네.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한 게 없어.
왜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에 대한 어떤 흔적은 있는데 저에 대한 흔적이 없는
어.
네.
아, 진짜요?
거예요. 그래서 7월달 계획을 잡으면서 되게 많이 적어놨거든요. 근데 <laughs> 아직도 시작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아, 계획만 세우고 또 못하고 있나?
어.
아.
아, 아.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렇게 계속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게
네.
음.
어찌됐든 올해 하반기에는 끝날 때는 스스로에게 조금 만족할 수 있는 어떤 기대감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네.
해봅니다. 네.
네.
근데 왜 하신 거 있잖아요. 안동 투어, 쉴드 투어.
아, <laughs>
굉장히 그거 큰 이벤트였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받아주셔서.
네. 저희 굉장히 많은 걸 주셨잖아요.
안동에서. 그쵸, 그쵸, 그쵸.
네, 아주 강인한 추억을 하나 만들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주셔서. 네.
근데 두 분 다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제 저희가 여기 그대세이 통해 가지고 그쵸, 성장을 했다.
음,
예, 그리고 지금은 또 어느 정도 성숙까지 실력이 늘고 각자가 그쵸, 새로운 거 도전함으로 인해서 예, 그런 거를 말씀을 해주셨고.
음.
근데 이제 늘 아쉬운 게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시간이 흐르면 아까 막 겨울에 저희 막 만나가지고 서대문 뭐 얘기하셨는데 이 미화가 돼요.
아, 맞아, 맞아. 어.
<laughs> 시간이 흐르면 망각이라는 선물을 주셔가지고 미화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예, 너무 좋은 추억으로. 네, 저도 뭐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고.
아, 기억나요. 그때, 너무 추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러면서 오셨던 그 모습이 갑자기 확 다시
네.
맞아요.
떠올랐어요. 그 장면이.
네. 그래서 또 좋은 추억으로 <laughs> 함께했다.
어, 맞아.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게 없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가끔은 또 그럴 때가 있는 거고, 그렇죠? 늘 바쁘게 매달 그럴 수는 없고 가끔 쉼표 한번 찍고 한 게 없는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죠.
음,
그 안에 내가 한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음,
계속 움직이고 아이들한테 또 시선이 아무래도 맞춰져 있으니까 더 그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앙디님은 어떠셨나요? 지난 상반기 제일 진짜 바쁘신 것
어,
네.
같은데?
진짜 바쁘진 않았지만.
네, 가장 바쁘셨던 것 같은데.
최고로 바빴던.
어, 맞아요.
저도 근데 슈주님이랑 조금 비슷해요. 아쉬움이 조금 많이 남는 편인 것 같아요.
오, 아쉬워. 오.
저는 이제 상반기 그 순간순간에는 조금 기쁘고 신나고 행복한 일들이 많았지만은 항상 이 돌아보는 시점이 있잖아요. 그 시점을 떠올리면은 좋았던 기억이 아무리 많아도 뭔가 아쉬움을 더 생각하게 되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반기에 또 내가 이 아쉬움을 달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내가 앞을 보고 시간을 바라보고 걸어갔다면은 이 중간쯤엔 이제 내가 시간에 끌려다니는 막 느낌, 시간이 막 나를 데리고 다니는 그런 조급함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다가오는 하반기에는 조금 더 느긋한 마음으로 조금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보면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음,
음.
조금 듭니다. 네.
음, <laughs> 맞아요.
저는 늘 앙디님을 보면 <laughs> 반성하는데 나는. 저는.
지금도 저희 그대세이에서 엔지니어 기술을 홀로
어,
맞아요.
체득하셔서 이 모든 거를 주관하고
아닙니다.
아,
서툴지만.
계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진짜 앙띠님이 없었으면 너무,
어, 이거 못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편집까지
맞아요. 맞아요,
너무 소중한
완벽하게
맞아요.
존재가 아닐까라는
해주셔서.
못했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생각이 들어.
너무 부끄러워요, 이런 칭찬.
진짜.
<laughs>
받아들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정하고. <laughs> 네, 진짜 소중한 존재.
그 느긋함을 배우고 싶다면 저에게로.
음.
<laughs> 너무 저희 한마디 지난번에 저는 아직까지도 임팩트 있게 제가 남은 게, 아, 나는 강의 뭐 일주일이나 2주에 한 번만 하요. <laughs> 이렇게 막 빡빡하게 움직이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랬더니 저한테 한마디 하셨거든요. 그건 취미죠. <laughs>
업이 아니라.
이 업이 아니죠.
저는 그냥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번만. 그래서 너무, 맞아. 막 이렇게 정신이 번쩍 들었거든요.
어,
그리고 아쉬움이 크다고 막 상반기를 생각하셨을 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헉, 저렇게 살면서 아쉬움이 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와, 놀라워요. 그래서 에너지를 저는 앙디님한테 늘 받고 배우기도
음,
음,
하고, 내가 너무 나태한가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20, 30, 40대 이렇게 여러 연령대가 섞이니까,
맞아요.
네.
근데 우리끼리만 같은 연령대 모이면 늘 이렇게 뭔가 내려가고 뭐, 거기 안에서 움직이는데, 다양한 세대들이 이렇게 저희가 또 만나니까
음, 음,
네.
에너지를, 맞아, 저런 때가 있었지 하고 또 에너지를 받고, 거기에 막 계속 몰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힘듦이나 이런 것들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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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되게 좋지 않나. <laughs> 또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스스로 자찬을 하면서. <laughs>
저희가 그렇습니다. 스스로 오지.
맞아요.
<laughs> 네.
너무.
아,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상반기를 생각하면서 이제 아까 뭐 시간이 끌려다닌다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삶에 내가 휘둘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고, 저는 또 이제 아이가 하반기에는 <laughs> 수능을
음,
그쵸.
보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걔까지 일단은 그 입시가 일단 마무리가 돼야 제가 큰 짐을 일단 덜기 때문에 <laughs> 저의 인생은 아니고 삶은 아니라고 하지만, 예, 이제 그래서 하반기가 예, 어떻게 제정신으로 보낼 수 있나?
어,
막 이러면서 <laughs> 신경이 많이 쓰여가지고 이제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휘둘리지 말아야, 삶에 휘둘리지 말아야지, 시간에 휘둘리지 말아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또 이제 저희뿐만이 아니라 세이님들, 그대님들 다 모두 이제 상반기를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면서 나의 상반기가 어땠는지, 그리고 하반기에는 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주제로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 이제 그 채운다는 것 신간 그림책 소개해드렸고, 이게 너무 신간이에요. 6월 말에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목도 채운다는 것, 비우고 나면 열리는 새로운 문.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림책 그 속 찻잔이 예기치 못한 그 삶의 변수로 삶을 뒤흔들었던 그런 순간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 상반기를 이제 돌아봤을 때 누군가는 이미 지나간 시간 중에 그 삶을 뒤흔들었던 순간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별탈 없이 그냥 상반기를 쭉 무난하게 잘 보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내 자신이 좀 더 성장한 모습이라면 열린 마음으로 모든 상황을 그저 있는 그대로 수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직 다가오지 않은 계절, 그리고 혹시 그 계절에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일이 벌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힘든 일이 생긴다면 노하우라면 그저 잠깐 일어나는 해프닝이라고 생각하고 잘 또 그 시간을 흘려보내는 건 어떨까. 그게 어쩌면 삶의 노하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잘 끝마쳐야 하는 과제와 같아서 그냥 잘 살아내고 견뎌내는 것만으로 그냥 그 자체로 멋진 일이라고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에요. 사실 주변에서 워낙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그러니 지나간 상반기를 들여다보면서 잠시라도 행복했다면 그것으로 되었지, 참 좋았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다가올 하반기도 별탈 없이 잘 지나가시길 바라봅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오늘의 별탈 없는 일상이 이미 통과한 그런 상반기의 시간들이 아직 오지 않은 별탈 있을 날들의 큰 힘이 될 수 있길 바란다. 그 말을 제가 요즘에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예. 별탈 없는 오늘의 일상이 앞으로 있을, 별탈 있을 날들에 대비하는 <laughs> 그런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 LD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